어, 신입! 뭐 먹냐?
아, 커피 마십니다. 어, 부장님도 한 잔 사드릴까요?
어?
카드 주시면 사오겠습니다.
응? 그냥 네 거 뺏어 먹을 꼰대.
아, 예.
일이네. <laughs> 맛있겠다. 음.
그 뜨거운 겁니다.
아, 뜨거워. 야, 이 뜨거운 걸 왜 이렇게 아이스처럼 마셔?
저 원래 뜨거운 거 잘 먹습니다. 주십시오.
응? 호호 불어서 다 마실 꼰대.
아,
<laughs>
저 독감 걸렸습니다.
아유, 안 먹어, 안 먹어. 가서 일해. 아유, 참.
아이, 뭐야.
안녕하세요. 어, 좋은 아침이에요. <laughs>
아유, 누구세요?
새로운 인턴입니다.
인턴? 아니, 인턴이 왜 이렇게 늦게 와?
어, 차가 막혀서 조금 늦었어요.
응? 아침에 항상 차 막히는 거 몰라? 일찍 나왔어야지.
아침에 항상 차 막히는 거 아셨으면 출근 시간에 늦춰주셨어야죠.
응?
어머, 잠깐만요. 부장님, 저 밥 좀 먹고 올게요.
에이, 일을 하고 밥을 먹어야지.
밥을 먹어야 일을 하죠.
아이, 야, 아이 그러면 집에서 밥을 먹고 왔어야지.
어, 그랬으면 더 늦었죠.
아니, 너 도대체 뭐야?
어? 인턴 박소영입니다.
어디서 말대답이야?
아, 말을 하시니까 대답을 하죠. 어, 진짜 이 사람 왜 저래? 어, 진짜.
아니, 저런 사람을 왜 뽑아가지고 말이야.
어, 저런 사람한테 왜 뽑혀가지고. 부장님, 밥 먹고 올게요.
어, 이자, 야, 야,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저 사람 왜 저래? 아,
아, 참.
이봐 임성욱, 내가 구두 샘플 좀 만들려고 했더니 이게 구두야?
네.
이거 네가 만들었어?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장인의 솜씨야.
예? 욕이야, 칭찬이야.
A급이라고.
아, 아이, 감사합니다.
A! A!
아,
야, 이런 구두는 절대 못 팔아.
어, 죄송합니다.
없어서 못 판다고.
예?
넌 구두 업계에 역사를 쓸 거야.
역사요?
흑역사!
아,
그래서 손가락질 받겠지.
아, 예.
엄지손가락.
응?
넌 평생 이렇게 사는 거야.
정말요?
손가락 빨면서 산다고.
아, 어, 죄송합니다.
평생 가난하게. 가난했던 노벨도 인생 역전했잖아. 노벨처럼 되란 얘기야.
어, 감사합니다.
노벨이 어떻게 됐어?
최고의 발명가가 됐습니다.
죽었어 임마. 꺼져. 에이.
아니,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아우, 잘 먹었다. 아유.
어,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어, 신입사원 신사. 어, 야, 이거 옷이 빈폴이네.
어, 이거 거기 거 아닌데요?
빈티지 냄새 폴폴 난다고. 빈폴.
아, <laughs>
아, 저 신입, 내가 신입 저기 에스엔에스 들어가 봤는데 여행 갔다 온 사진이 아주 멋있던데. 거기가 D야 U야?
D는 뭐고 U는 뭐예요?
동남아야 유럽이야?
아, 유럽 독일입니다.
독일 이헤리 데비.
<laughs>
어, 난 M 가봤어.
M? 미국이요?
못 가봤어.
아,
그래도 이태원 가면 미국 같아서 좋아. 아, 저기 신입, 그럼 너 외국어 좀 할 줄 아니?
아, 예. 예. 아, 외국어 잘합니다.
어, 샬라 샬라. 그럼 네가 저기 외국어 할 줄 아는 게 이거야, 이거야.
네. 이건 뭐고 이건 뭐예요?
영어야, 일어야?
아, 두 개 다 잘합니다.
두 개 다.
예.
아리가또 thank you.
아,
오, 난 이거야.
오, 사 개 국어 잘하세요?
사투리만 잘해.
아, 아, 묵었습니다.
밥 묵나? 좋아.
아, 예, 예.
아, <laughs> 저 신입, 그럼 저 여행 가서 묵었던 숙소가 이거야, 이거야?
이건 뭐고 이거는 뭐예요?
일 급 리조트야, 오 성급 호텔이야?
아, 오 성급 호텔입니다.
오 성급 조식 포함.
아, 예.
어, 난 이거야.
우와, 십 성급이요?
텐트야.
아,
그리고 침낭 덮고 나면 따뜻해서 좋아.
아, 예.
그럼 너 저기 여행 갈 때는 어떻게 여기랑 갔어? 여기랑 갔어?
여기는 뭐고 여기는 뭐예요?
이건 우먼이고 이건 맨이야.
아, 우먼이랑 갔습니다.
우먼! 여자랑 갔어.
아, 예.
헐레리 꼴레리. 어, 난 이거야.
어, 사랑하는 사람이랑 갔어요?
개 두 마리랑 갔어.
아,
야, 엄청 짖더라. 그래도 내 텐트 지켜줘서 좋아.
아, 예.
저 신입, 그럼 오늘 일곱 시에 일 끝나면은 네가 나한테 영어랑 일어 알려주면서 씹을거리에 맥주 한잔 하자.
아, 예, 좋습니다.
알아들었니?
아, 예.
좋아.
예.
그럼 어떻게 씹을거리는 이거야, 이거야?
이건 뭐고 이거는 뭐예요?
이건 한치고 이거는 오이야.
아, 오징어! 아,
어떻게 할래?
오이 먹겠습니다.
오이로 갈 거야?
네.
아삭아삭한 거 좋아하는구나. 어, 그래 그래.
아, 예.
어, 송과장, 맥주 한잔 할래?
예. 맥주 한 잔? 아, 싫어요.
그래 그럼.
맥주 열 잔 마실 거예요.
뭐야?
어, 부장님도 같이 오이 씹으러 가시죠.
오이 가지고 되겠어? 어떻게 치킨에 술 먹자. 술은 내가 쏠게.
어, 감사합니다.
응? 술만 쏠 꼰대? 치킨은 네가 쏠 꼰대?
저 치킨 쿠폰이 있습니다.